너무 많이 나왔다.
너무 맛있네.
아무 맛도 안 나지, 그치? 레오, panna cotta 만들래? 우리 오늘 이탈리아 진짜 간단하고 대표적인 간식 보여드리려고요. 판나코타요, 판나코타. 근데 안 해본 지 진짜 오래됐어. 25년 된 것 같아요. 어렸을 때 많이 만들었으니까. 근데 간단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다 딱딱딱 기억해요. 시작할까? 이거 아예 레오가 다 해볼래? 자, 정리하면 거야. 레오, 하나 쉬는 거 아니고, 잠깐만. 오케이.
괜찮아.
일로 와, 일로 와. 먼저 이거 해야 돼. 봐봐, 아빠 보여줄게.
나 이거 잘해.
잘해. 벌써 다 알아?
오.
많이 자르면 안 되고 조금만. 조금만 잘라? 오케이. 그럼 여기 안에 줘. 넣어줘. 브라보, 잘했어. 레오 옛날에 딸기 농장도 가서 딸기도 따봤고, 그치 레오?
아니 포도도 있었는데.
포도도 있었어? 근데 이제 그 다음에 뭐 했어? 거기 딸기로?
나 딸기로?
먹었어?
집에 가서 먹었는데 아침에.
아 진짜 아빠한테 안 줬네?
응?
아빠한테 안 줬네 그때.
진짜나 작은 거.
줬었어? 작은 거 줬었어?
응. 이렇게.
그치. 씻어줘. 잘 씻었어, 레오?
씻었다.
잘했어. 이거 딸기 200g 정도 만들었어요.
딸기 튀김도 있는.
우리 생크림 250ml 필요해. 250. 그렇지. 다시 다 넣어. 그리고 우유 50g. 50g 뭐냐면 아니야. 이건 됐어. 여기 넣어주세요. 설탕, 우유랑 2대1로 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우유 50ml면 설탕 50g. 여기 5 나올 때까지. 아빠 너 보고 너 5 나오면 얘기줘.
숙자 봐. 숙자. 너무 많이 나왔다. <laughs> 어떡해.
나왔어.
응? 눌렀어? 이게 안 그렇게 하지 마.
왜?
왜냐면 더 다 개미들이 와. 이거 여기 안에 넣어주세요. 그리고 중요한 거 이거예요. 젤라틴. 이렇게 미지근한 물에다가 딱 젤라틴 한 2장 정도 담가주시면 돼요. 이거 딱 2장인데 몇 그램이냐면 한 4g 정도? 아니. 무슨 맛인지 궁금해서?
무슨 맛이야, 레오?
무슨 맛이야?
아무 맛이.
아무 맛도 안 나지, 그치? 이거 그냥 잠깐 놔두시면 돼요. 우리 지금 이렇게 불을 좀 쏴야 되는데 이렇게 불에다가 조금만 이렇게 저어주면서 설탕 다 녹을 때까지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아까 우리 씻은 딸기를 여기 믹서기 안에 넣어줘. 근데 조심해, 여기 갈이 있어서 하나 넣어주고, 오케이. 이거 먼저 눌러. 이거 위에 먼저 눌러, 이거. 오케이. 지금 눌러봐, 이거. 아, 된다.
먹고 싶었어, 다.
하나, 둘. 뭐가 됐어?
딸기가 다 망가졌어.
망가졌지. 주스 됐지.
이거?
기다리는 동안 내가 선물 하나 줄게.
어휴.
<laughs> 이거 두 개 먹어. 천천히 먹어. 빨리 먹지 마. 보셨죠? 이제 딸기 갈아놓고, 그리고 이제 아까 그 생크림이랑 우유랑 설탕 그냥 중불로 잠깐 저주시면 돼요. 이게 그냥 중요하지 않고 조금만 이제 설탕이 녹을 때까지, 녹아버릴 때까지 완벽하게. 아까 그 젤라틴 조금만 물에 있으면 이렇게 돼버리잖아요. 그대로 냄비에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젤라틴도 잘 녹일 때까지 주세요. 이게 아직 좀 딱딱해서 좀 기다려. 젤라틴 딱딱할 때 넣으시면 안 돼요.
근데 그거 계속 저어야 돼요?
젤라틴 녹을 때까지.
아, 되게 어렵네.
아, 저는 역시 오랜만에 만들어서 불안해가지고 지금 많이 더 주고 있는데, 원래 만들 때 그냥 진짜 2분도 안 되면 딱 이렇게 해가지고 바로 이제 한 번 해보시고 바로 감이 생기니까 이거. 그리고 이렇게 딸기 주스 넣어주시면 돼요.
완전 간단하죠? 그냥 설탕, 이렇게 우유, 생크림, 젤라틴, 그리고 본인이 원하는 과일 주스 그렇게 같이 넣어서 제가 지금 하는 것처럼 같이 넣어서 이렇게 지금 냉장고에 넣어주시면 되고. 레오 이것 좀 해볼래? 레오 해볼래? 이제 지금 나왔던 게 이렇게 그냥 아무데나 넣으시면 되는데, 이렇게 예쁘게 만드시려면 제일 좋은 방법은 우리 엄마 했던 게 뭐냐면 이렇게 머핀 모양으로 돼 있는 그런 플라스틱 그런 거 있잖아요. 거기 넣어주시면 머핀 모양으로 나오니까 되게 예쁘게 나와요. 일반 그릇에다가 놓으시면 돼요. 이제 지금 레오 아빠 하나 보여주고, 이거 뜨겁잖아? 뜨거우니까 좀 조심해야 돼요.
나 이거 잘해.
너 잘해? 그러면 조심해. 조심해. 하나.
아빠, 나 샬레. 아빠 이거 만지 마.
엄마 안 만질게. 갔다 와. 안 만질게. 걱정하지 마. 갔다 와, 갔다 와. 천천히 흘리지 말고. 그리고 이거 뜨거워, 조심해. 많이 안 뜨거워요. 사실 애기랑 하기 전에 다 식었어요. 원래 잘한다 생각보다.
저게 뭐라고 비난이냐.
마지막 하나 더 넣어. 조금만 넣을까? 오케이, 하나. <clears throat> 맛있어?
이제 담아서 어떻게 하면 되나요?
냉장고에 넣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1시간 반, 2시간이면 다 딱해져요. 와, 우리 근데 이거 대충 하면 완벽하게 나왔네. 레오 맛있을 것 같아? 레오 너무 잘했어. 잘 도와줘가지고. 괜찮지 않아요? 딱 손님이 오면 만들기가 너무 쉽고, 아까 또 말씀드린 것처럼 머핀의 그 모양으로 만드시면 더 예쁘고. 위에 시럽, 딸기 시럽 그렇게 또 뿌려서 마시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야, 우리 잘했다. 이게 진짜 달지 않고 되게 고급스러운 맛이에요. 너 좋아해 이거? <laughs> 좋아해?